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 잘 보내셨죠? 네, 저는 오늘 새벽 예배 이후에 어, 언젠가 제가 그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예, 인간 무공해, 무공해 인간이시라고 하는 그, 어, 원장님, 노 원장님 기도원에 와 있습니다. 아, 언제나 주님이 늘 함께 계시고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 어, 벅찬 느낌에 사는 것은 초막이나 궁궐이나 천국이 됩니다. 오늘 이제 저희들이 변함없이 예, 차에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는데 너무, 어, 은혜가 되고, 우리가 이제 말씀을 암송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먼저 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성령 충만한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생-, 기도하는데, 어, 먼저 감사 기도를 하나님이 이런 여행을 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이렇게 구별된 삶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너무나 찬양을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찬양은, 어, 기도에 하나님을 높이는 고백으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시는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거 싸가지고 차에서 가면서 먹고 또 이렇게, 예, 기도원에 가고 또 이제 건강에 좋은 약초도, 어, 또 캘 수 있고 그런 것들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러셨어요? 막 저희들이 감사 기도를 하는데, 특히 이제 수박을 먹고 그 수박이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이렇게 달게 예, 만들으셨는지, 예, 그것을, 어, 말씀드리면서, 어, 감사 고백을 많이 하는데, 예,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에 올라왔는데 그 여기서 주님께서 만드신 새소리가 들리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그 새소리가 녹음이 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어, 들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아, 정말. 근데요, 이, 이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 이제 얘들이 다 우리에게 말을 걸고 이제 천년왕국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 때는 얘들이 다 이 깨끗한 애들이, 이 이쁜 애들이 우리에게 말을 붙여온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너무너무 벅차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저 같은 경우에도 첫 은혜를 받았을 때, 예, 그 아파트 사이에 장미들이 얼굴을 내밀고 어, 말을 걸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예, 얘들이 생생하게 우리에게 말을 걸고 격려하고 좋은 산소를 품어내면서 힘내라고 어, 그렇게 격려한다는 것이, 예, 결코 이것은 조용하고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완벽하게 만드신 이 아이들 속에 있다는 이 기쁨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얼마 전에 예, 그 예수님께서 어, 오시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나눈 적이 있어요. 어, 여기가 너무 환경이 좋으니까 그 얘기도 어, 또 나누고 싶네요, 여러분. 어, 제가 차 안에서 막 예배하면서도 하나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축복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제가 어느 곳에서나 차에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잠을 자다가 또한 잠결에 아니면 눈을 뜨고 눈을 잠 감을 때 언제라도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다 같이 그렇게 하고 싶다고 그렇게 기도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을 늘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사시는 분도 많이 있지만 그게 어색하신 분들은요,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어린아이가 수줍어서 그런 거 못한다고 고개를 살래살래 흔들다가도 괜찮아, 한번 와봐, 나한테 한번 안겨봐, 그러면 그냥 어색해서 안겼어도 그걸로 확 그 어려움과 어색함이 무너지면서 어, 너무 친밀해지는 게 확 느껴져요. 여러분, 우리는 어색해도 여러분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러면 우리는 어색해도 주님은 그걸 어색하게 받잖아요. 그래, 고맙다. 나도 너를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네 입으로 그렇게 말해주니까 내가 너무 기쁘다. 행복하다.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그 따뜻한 시선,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시는 그 아버지 시선 안에서 오늘도 즐거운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